안녕하세요. 우리 개가 왜 그랬게 훈련사 유한범입니다. 오늘은 방문훈련을 가서 많이 받는 질문이기도 하고 카페 제보글에도 많이 올라와 있는 질문에 대해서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. 그 질문이 뭐냐면, 산책 나가서 우리 강아지는 다른 강아지를 너무 싫어해서 다른 강아지가 보이기만 해도 너무 짖고 공격적이에요. 그래서 우리 강아지가 다른 강아지랑 잘 어울려서 놀았으면 좋겠어요 라는 질문이에요. 이러한 사회성 훈련을 할 때에는 먼저 우리 반려견의 성향을 먼저 잘 파악한 뒤에 훈련의 방향성을 잘 잡고서 진행해야 합니다. 우리 사람들도 다른 사람과 어울리는 것이 불편해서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반려견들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성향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을 때에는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훈련의 방향성은 먼저 다른 반려견이 눈에 보이기만 해도 경계하며 짖던 친구를 다른 반려견을 보더라도 어? 저기 다른 강아지가 지나가네? 나에게 위협적이지 않구나 하고 그냥 지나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을 방향성으로 잡아야 합니다. 방법은 지난 7회 영상 때 알려드린 짖거나 공격적인 모습을 보였을 때에는 반대로 가는 방법에서 추가로 멀리서라도 다른 반려견이 보이기라도 하면 바로 칭찬과 보상을 해주시는 건데요. 이 훈련을 할 때에는 반려견이 없는 곳으로 산책을 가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는 자주 마주칠 수 있는 곳으로 산책을 나가야겠죠. 더 좋은 방법은 도우미견을 섭외하시는 거예요. 이 도우미견의 역할은 가만히 앉아있거나 그냥 여유롭게 산책을 하시면 됩니다. 반면 훈련을 해야 하는 반려견은 이 도우미견을 뒤따라가거나 가까이 다가갔을 때 짖으면 알려드린 훈련 방법을 통해서 왔다 갔다 반복해 주시는 거죠. 뒤따라가거나 가까이 다가갔을 때 짖지 않으면 당연히 칭찬과 보상을 해줘야겠죠. 이렇게 반복을 통해서 다른 반려견을 보고 짖거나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면 제재를 받고, 다른 반려견을 보고도 얌전히 있으면 칭찬과 보상을 받을 수 있구나 라는 것을 반려견 스스로가 깨닫게 해주고 인식을 바꿔주는 거죠. 여기까지 훈련을 통해서 다른 반려견에 대한 인식을 바꿔주는 것은 훈련을 통해서 충분히 가능합니다. 하지만 이 다음 많은 보호자님께서 원하시는 다른 반려견과 어울리며 노는 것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도 있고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. 이유는 심리적인 문제일 뿐더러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반려견의 성향 차이가 있기 때문이에요. 성향에 따라서 반려견에 대한 인식이 바뀌었다 할지라도 그냥 냄새 맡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친구가 있고 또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친구들도 있어요. 하지만 우리 반려견의 성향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그 이상 다가가고 욕심내면 반려견은 더 큰 스트레스를 받고 오히려 역효과가 나게 되겠죠. 따라서 훈련을 통해 인식을 바꿔준 다음에 다른 반려견과 어울리며 노는 것은 보호자님의 몫이 아닌 반려견의 몫이기 때문에 욕심내지 않고 천천히 기다려주신다면 더 큰 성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